YBN TV 뉴스입니다.
햇살 가득 창양정리 꽃바람 불면 사랑하던 연인들이 손을 잡고 걸어가던 곳, 가야산을 바라보며 꿈을 심던 그 시절, 내 고향 영산포를 단 하루도 잊은 적 없다. 아, 내 자란 곳 영산포 사랑. 영산포 밤기차는 서울로 가고 사랑하던 우리 님은 나를 두고 어디로 갔나. 대복길을 같이 걷던 사랑하던 정든 님만 천리타향 꿈에서도 나는 잊은 적 없다. 아, 내 자란 곳 영산포 사랑.
이번에 새로운 도전으로 그 앞에 이 내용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영산포의 어떤 제2의 영산포의 발전을 위해서 르네상스 사업에 공모 사업에 저희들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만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이 협조를 하고 같이 뛰임으로써 분명히 올해 이거는 저희들이 달성할 수 있으리라 그래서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참석하신 분들이 바쁘신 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이기준 회장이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소개를 해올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영산포 발전협의회장 이기준입니다. 오늘 이 장소는 영산포 발전협의회 사무실이고요. 오늘 바쁘신데 여러 지금 조합장님, 금융기관 우리 책임자분들, 기자분들, 여러 우리 산단의 협의회장님, 또 내빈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먼저 제가 메모한 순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나주농민회 정광섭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역 금융기관을 대표해서 나주축협 김규동 조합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산포 농협 박정현 조합장님이 오늘 서울에 일정이 있으셔서 강창준 상임이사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세지농협 이은상 조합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나주새마을금고 나성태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산포 새마을금고 이재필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마한농협과 동강농협은 조합장님과 그 임원들이 오늘 시간이 안 맞아서 이 협약식 끝나고 별도로 서명을 받는 것으로 그렇게 가름하기로 했으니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산단을 대표해서 동수 오량농공단지 최길주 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빈으로는 우리 나주시장님을 대신해서 강동열 일자리 정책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대성 저희 영발협 영산포 발전협의회 부회장이시면서 나주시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산포 발전협의회 수석부회장이신 유재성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산포 발전협의회 부회장이시고 전 나주시 시의회 부의장하셨던 장행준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역의 언론인들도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저희 지역 선배이시고 또 YBN TV 또 성경일보, 내외일보 대표이사 사장이신 회장이신 대영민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남도일보 본사에 양준혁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광주매일 정종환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나주일보의 조충곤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매일 이재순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주투데이 정성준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무등일보 김진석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전남타임스
우리 김양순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이외에 그 발전협의회 회원들과 나주시 관계자 일부 참석하셨습니다. 한꺼번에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내빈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소개는 마치시고 이어서 우리 이기준 영산포 발전협의회 회장님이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에서
그림이.
예. 먼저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사업은 그 사업명은 상권 르네상스 사업으로 나주시가 중소기업부의 공모사업이 공고가 됐는데 나주시가 참여를 하는 공모에 참여하는 사업이고 그 지역 대상을 영산포 지역으로 선정을 시에서 해주셔서 진행을 하고 있고 기간이 5월 말경이 공고가 떠서 시간이 사실 너무 짧았었는데 부족하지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저기 취지나 배경은, 이 사업의 배경은 나풀에 있는 그 구도심들, 지자체들의 구도심들이 다들 어려움이 많고 공동화가 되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중소기업부가 그 상권 활성화, 말 그대로 상권 르네상스 그 사업을 각 지자체들 전국적으로 1년에 한 5개 지자체를 선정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고, 기존에 작년까지 20개 업체가 지금 20개 지자체가 이미 선정이 됐고, 또 올해도 지금 뭐 중기부가 사업 설명을 하는데 40개 지자체가 참여를 했다 합니다. 올해도 한 5개가 참여를 선정이 될 예정인데 굉장히 치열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전남에서는 순천이나 광주가 참여를 했다가 작년에 선정이 안 돼서 올해 재수해서 다시 참여를 한다 하니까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광주 전남이 다 <clears throat> 타 시도보다는 선정이 전에 많이 됐다고 합니다. 몇 개가 비율적으로. 그래서 올해는 좀 상당히 더 어렵다고 하는데, 시장님이나 또 우리 지역 국회의원이신 신정훈 의원님이 중소벤처 우리 중기부 관련 지금 상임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노력하시고 지역민이 함께 해주셔서 상당히 좋은 결과가 어려움이 있지만 될 걸로 봅니다. 이 사업의 주 내용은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지역의 중심 상권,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건물주들, 임대인들의 동의, 또 직접 장사하고 사업을 하시는 상인들, 임차인들을 대상으로 서명을 받고 있고, 임대인들 같은 경우는 이 서명의 내용들이 주 내용이 활성화에 지지하고 동의하고 또 5년 동안 임대료를 상승을 안 하겠다는 이런 협약이나 이런 것들이 좀 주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상당히 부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저희가 지금 한 10여일 정도 받아서 지역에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 또 발전협의회 회원들, 상인회, 여러 나주시, 특히 읍면 우리 동사무소 사무장들 직원분들이 저기를 해서 현재 임대인들은 한 568명, 임차인들 한 767명, 현재 약 한 1335명 정도가 지금 서명을 했고, 요번 주까지 해서 지금 빠진 데, 누락된 데들은 추가로 좀 저희가 또 준비 상황실은 준비 상황실 직원들을 하고 임원들하고 읍면동의 직원들하고 해서 한 바퀴 다 돌아서 한 1,500개 정도의 서명을 지금 완료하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오늘 참여해 주시는 그 상생협약은 지금 오늘 오신 분들 계시고 오늘 참여를 여기는 못 하셨지만 지금 축산단체 협의회나 또 향우협회, 낙농협회 이런 데가 또 한 7, 8군데가 별도로 서명식을 별도로 또 가질 거고요. 또 저희 지역발전협의회 인근 공항이나 또 세지나 다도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협의를 사전에 이미 했고 별도로 할 거고, 영산포 외 지역에서도 지지하고 참여하고 응원하겠다는 그런 취지의 지금 협약을 받을 거고, 우리 재경 나주향우회와 또 재광 나주향우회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쪽도 향우회와 협의를 했고, 거기는 서울에 가서 별도로 광주에 가서 협약을 받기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나마 뭐 현황 상황은 설명 올렸고요. 저희 지역이 뭐 영산포 나주 세지 공항이 따로 없지만은 저희도 타 우리 인근 뭐 나주든 읍면 지역에다 중요한 일이 있고 한다면 저희도 최선 다해서 저희 지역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참고로 지금 타 지역에서는 이걸 준비하는데 1년에서 6개월씩
YBN TV 방송 뉴스. 상권 르네상스 도전한 나주 영산포 주민들 대동단결.
저희는 짧은 기간에 이런 규모의 성과가 나온다는 정말 대단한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해서 바로
영산포 상권 활성화 추진협의회 산단 입주기업, 금융기관, 농업단체 24개와 상생협약, 상가, 임대인 사업 추진 동의수항.
다음에
전남 나주시 영산동, 이창동, 영강동 주민들이 침체된 영산포 상권 활성화를 위한 제5차 상권 르네상스 공모사업 준비에 대동단결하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을 죄송합니다.
24일 나주시에 따르면 영산포 상권 활성화 추진협의회는 지난 23일 혁신산단, 동수, 오량농공단지 입주기업 대표자협의회, 금융기관, 축산, 농업단체 등 24개 기관, 단체와 상생, 협력협약을 체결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다들 바쁘신 분들인데 오셨기 때문에 가능하면 책을 짧게 간단하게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을 생략을 했고요. 바로 지금 하시고 하시는 걸로 하시게요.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주관하는 상권 르네상스는 쇠퇴한 상권을 활성화 구역으로 지정, 지원해 특색 있는 상권을 조성하는 사업이다.
우선 산단 나중에 산단 나중에 먼저
거리정비, 기반공사 등의 상권 환경 개선과 테마존 운영, 특화상품 브랜드 개발을 촉진하는 상권 활성화 사업을 동시에 추진한다. 사업에 선정되면 5년간 60억 원에 최대 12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는다. 이날 협약기관, 단체들은 상권 르네상스 사업 선정과 영산포 상권의 새로운 활로 창출을 위한 각종 사업 추진에 있어 적극적인 협력과 지원을 약속했다. 영산포 상권 활성화 추진협의회 협의회는 지난 10일 영산포 권역 3개 동상인회 등 25명으로 구성, 발족한 민관협의체다.
G7 정상회의에서도 사진을 오더라고요.
협의회는 영산포 발전협의회 사무실에 공동상황실을 마련, 최근 실무협의회를 개최했으며 추진 상황 공유를 위한 온라인 단체톡 운영하는 등 위원 간 결속력과 추진 동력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특히 사업 선정 시 중요 평가 항목인 상권 활성화 예정지구 내 상인, 임대인의 사업 동의율 향상에 주력한 결과 불과 2주 만에 전체 70% 이상의 동의를 얻어내며 쾌조의 출발을 보이고 있다.
참고로 뒤에 보면 저희들이 연말에 우리 위원장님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점심도 못 대접해드리고 어려운 시간이어서 선물을 간단하게
협의체는 내달 9일로 예정된 사업계획서 제출 기한까지 영산포 권역 유관기관, 직능, 사회단체들과의 상생협약 체결과 지지 성명 등을 유도할 방침이다. 이기준 영산포 발전협의회 회장은 영산포 상권 르네상스 사업 선정에 총력을 다해 영산포 발전의 획기적인 돌파구를 마련하겠다며 상생협약을 체결한 기관, 단체, 주민들의 힘을 모아 영산포 상권은 물론 나주 남부생활권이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강인규 나주시장은 장시간 쇠퇴, 낙후 일로를 걷던 영산포의 옛 영광을 되찾기 위한 주민들의 새로운 도전과 열정을 지지하고 응원한다며 영산포 상권의 활력을 더해줄 이번 공모사업 선정은 물론 관련 시책 발굴을 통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다. 참석자 영산포 발전협의회 이기준 회장, 나주농민회 정광석 회장, 나주축협 김규동 조합장, 영산포농협 박정현 조합장, 세지농협 이은상 조합장, 마한농협 나윤 조합장, 동강농협 이동현 조합장, 나주새마을금고 나성태 이사장, 영산포 새마을금고 이재필 이사장, 동수농공단지협의회장 최길주, 봉황면 지역발전협의회 이재섭 회장, 세지면 지역발전협의회 박상회 회장, 다도면 지역발전협의회 정동환 회장, 촬영편집 배영래 대표.